종지울생태문화마을 우리 청계닭이 있는 집입니다. 여기에서 다 우리 권사님이 그쪽에다가 분양해 준 겁니다. 기증을 해줬어요. 닭을. 이리 와보세요. 여기 닭이 좀 특이한 게 많아요. 이리 와보세요.
그러네요.
여기 와보세요.
어머, 쟤는
다 여기는 명품 닭들만 있습니다. 보기 힘든 닭들, 이상한 닭들만 있죠.
비싼 닭, 비싼 닭. 비싼 닭이야.
다 비싼 닭들이죠.
어머, 쟤는 어머, 누가 더 특이하다.
명품. 예. 특이하게 생겼죠.
진짜 멋있다.
특이하게 생겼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브라만이라는 닭이거든요.
네네.
이게 명품 프랑스 닭. 프랑스 닭인데, 이게 아주 명품, 예, 진한 거 알인데 굉장히 비싼 알이고, 여기 이제 청계란 알이 같다.
알도 낳겠네요. 야, 어머, 여기 알 있네, 여기 알.
요거 이제, 예, 얘는 청계닭들. 청계닭들은 병아리가 노란색이 아니라 검은색이야, 검은색. 예, 검은색이고, 청계닭. 청계 알은 먹어봤어요? 알?
아니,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오메가3가, 예,
아, 먹어봤어. 알이 약간 파르스름.
일반 닭보다도 10배 정도 영양소가 더 높대요. 예. 이거 다 청계란들. 어이구, 덜 떠네.
그건 누가 키워요?
어디? 아까 이제 권사님, 아까 권사님하고, 예.
아, 그래요?
이거 다 청계란들, 청계닭들. 예.
아우, 이쁘다, 아니야?
예. 우리 배한성 성우님도 왔다 갔어요, 여기를.
안 찢네?
예, 예.
아, 그래요?
와서 청계 알을 많이 안 나더라고요. 이게 쉽지 않더라고. 알이 없어서 못 팔아. 그래서. 예. 자, 그래.
얘 알랐나봐.
꼬꼬꼬꼬꼬꼬꼬꼬. 예, 지금 이제 알 나는 것 같아. 여기도 지금 뭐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알을 낳는 건지. 자, 예. 꼬꼬꼬꼬꼬꼬. 금계라는 건데, 예, 이게 다, 여기 또 이뻐요, 색깔이.
어머, 저 순놈인갑다.
예. 금계, 은계 하더라고.
원래 순놈이 이쁘잖아.
아, 예, 순놈이죠.
어머, 진짜 이쁘다.
예.
노래가지고 금계구나.
예, 예, 금계.
어머, 쟤는 무슨 공작새 비슷하고.
예, 이뻐요. 예.
저건 처음 봤어요.
이를 여기 부화한 거. 좀, 잠깐, 사진 한번 찍게요. 잠깐만. 자, 병아리를 부화했는데, 아이고, 얘는 브라만이네. 브라만. 아, 명품 닭입니다. 브라만. 명품 닭의 부화를 했군요. 예. 인큐베이터 아닙니다. 아, 인큐베이터에 브라만 5마리.
예.
단풍댑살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빨갛게 10월 말 되면 핑크색으로 바뀌어요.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가 단풍댑살이다 했어요.
아, 댑살이 이름이.
댑살이 빗자루만 만드는 거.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우리 토종은 굉장히 큰데 얘는 그래도 여기 이쁘게 잘 컸다, 그죠?
예쁘다. 응, 그러니까요.
색깔이. 예.
예쁘네. 꽃 사이사이에 있어가지고.
예, 예. 사이다 있었고, 예, 다 이제 해놨네.
이거 자연스럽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꽃을 예쁘게 피는.
밑으로 다 해서 아주 이쁘게. 여기 이제 만수국입니다. 만수국. 만수국도 이렇게 아름답게 폈습니다. 만수국도 아름답게 폈고, 밑에 코스모스를 엄청나게 많이 폈네요. 코스모스 길이 아주 아름답게 또, 아따 우리 최인수 권사님이 대단하셔. 이거 다 일일이 다 심고, 아주 아름답게 갖고 오셨습니다.
저기 아래 집 짓는 거는 뭐예요?
어디요?
저 포크레인 있죠.
글쎄요, 모르겠어요. 여기는 또 새로 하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세요. 구경 한번 해보세요. 저 위에까지 마을이 다 있어요.
위에 올라가면 또
예. 아까 계곡에서 다 갖고 온 거예요. 요거.
그래요?
예, 아주 이쁘죠? 예.
수백 년 전에 진짜 여기 꼴짝이었네.
아주 아름답게 꽃들이 피었습니다.
아니야, 내 친구 일찍 살아갖고. 나무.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이제. 자, 우리 또, 종지울 생태문화마을에, 바로 이곳이 집을 좀, 확장해서 넓게 공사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어이구, 엄청난 거실이, 엄청나게 큰 거실이 아마 생길 것 같습니다. 또 이쪽과 연결되면 아주 조망권이 또 확보되고 멋질 것 같습니다. 예, 날로 아름다워지고 있는 종지울 청계란 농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청계란 아까 그 알하고 아로니아 농장도 있고 그래요. 예. 뭐요? 어우, 우리 권사님 땅콩을 엄청나게 농사를 이렇게 많이 져서 엄청난 땅콩이 이렇게 수확을 하셨네요. 아주 맛있겠습니다. 엄청난, 땅콩이 이렇게 수확되었습니다. 아, 개떡 먹고 갑시다. 개떡. 쑥개떡. 맛있다. 쑥개떡 먹고 갑시다. 아, 여기 최인숙 권사님 있는 생태마을 농장 전경입니다. 종지울이 한눈에 쭉 바라보이네요.
이게 찬소리 많이.
원래 보라색이 있던 거잖아.
보라색이 안토시안 성분이 많다고 해서 좋죠. 가지라든지 보라 색깔.
기라스를 짜고서 이 기둥을 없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아, 그 기둥을 없앴.
권사님 무슨 기도 드릴까요?
장갑 끼고.
아, 그냥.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좋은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찰리김 집사님, 또 우리 정민정 집사님, 또 이렇게 여기 수동골에 와서 이렇게 권사님 가정에 와서 이렇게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좋은 또 음식을 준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주셔서 두 분 노후의 삶에 하나님께서 평안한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늘 주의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남은 인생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노후에 또 육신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계획하고 하고자 하는 뜻이 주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 잠시 있다 가는 것이지만은 주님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만남을 주셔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안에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며 또 좋은 음식을 대접받습니다. 그 손길에 복을 만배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집을 지금 증축하는 과정에 있사오니 모든 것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집사님 올라와 일리.
아, 맛있겠다.
참기름 쳤어. 아, 뜨거.
내가 쑥떡이라고 해서 가자는 얘기 안 했어.
그러니까 올해
아, 뜨거.
쑥떡을 좋아해.
이거 봄에 해놓은 거, 봄에.
너무 맛있겠다. 냄새가 그냥.
집사님 일로 올라와.
기름 냄새도 좋고. 올라오세요.
아, 이쁘다.
아니요, 그거 봄에 여기
비비비비비비비.